그건 비밀이야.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던. 야기를 들려주면, 그 눈으로 너는 묻지. How, oh, oh, wow, oh. wow. Whatever. 아쉬운 말야 저기에 득한 미래로부터 날아왔어. 빚을 듯이 배국한 별들 사이를 지나. Fly, fly, fly. 이제, 그 것도 사실 바보 들 투성이야. 아니 처럼 무섭게 깜깜했지. 새침대기 태양은 뜨겁기는커녕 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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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ever. 매일매일 제멋대로 이 바람별을 가서 만든 이나침반이 가리킨 그곳에서 발견하는 oh, you you s you it's you. It's you. 그런 건 그저 자 그만 돌맹이야 빛이 나는 거. 알아 오늘의 불꽃놀이는 끝나지 않아. 그건 비밀이야 아무에게도 고백하지 않았.